와, 비 한 번 맞고 차 진짜 진짜 겁나 깨끗해졌다. 이거 전에 세차하고 보이세요? 방울 맺히는 거? 후 불면 나오던데? 봐봐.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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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비가 많이 와서. 아유, 네, 안녕하십니까, 백입니다. 오늘 또 5월 10 며칠이지? 6일인가? 5월 16일 금요일인데, 제가 오늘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지인분이 그 오늘 용인에서 카밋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제대로 꾸며진 카밋은 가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그 용인의 나이트 시프트라는 곳에서 카밋을 한다고 해요. 10시부터 1시까지 한다고 하는데, 사실 혼자는 지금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같이 갈 친구가 있으면 좋겠는데 같이 갈 친구가 없는 관계로 일단 혼자 가보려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그런데 안 가봐가지고 다 보면 다 막 차 되게 잘 알들으시고 막 다들 좀 힙하시고 좀 막 저기 선생님들도 막 진짜 전문가들 막 포스 장난 아니고 막 차들도 막 포스 장난 아닌데 나 같은 이런 순정 잡밥이 가도 되는 건가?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구경만 해보려고요. 어차피 제가 유튜브 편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찍 들어올 건데 한번 찍먹은 좀 해보겠다. 한번 찍먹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구경 좀 해보고 갔다 와서 이제 뭐 저의 개인적인 그런 느낌점을 좀 말해볼게요. 뭐 차도 좀 돌리고 한다니까 재밌는 그림 뭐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어가 <laughs> 와, 멋있다. 와우. 와, S2000도 있네. 저 차는 미러가 뭐였지? <laughs> 미러가 왜 저런 거지? 아, 근데 지리네요. 아, 근데 대분 사장님도 이렇게 하셨지 않나? 이렇게 하신 분이 또 계시는구나.
아마 다른 body kit일.
아, 그래요? 아니, 윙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 아, 차 진짜 멋있다. 여기 이게 그 여기 대표님이라 했나? 아까 전에 예, 위에 저기 뭐 단장님이라고 하시던데.
부드랩.
아, 여기가 한국의 LA군요. <laughs> 개멋있다. 아, 이거 들어가도 되겠죠?
Because I can't
아, 개멋있는데? 이게 젠쿱이라고 다 같은 젠쿱이 아닌 게.
꾸미는 것마다 다 달라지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차 같은 차가 하나도 없잖아요. 와.
다 뜯어냈네. 나락도 락이다. 컨셉이 되게 <laughs> 그 택시 컨셉인가 보다. 옛날 영화 택시. 멋있네. 이렇게 해놓으니까. 350Z도 있고. 와, 살벌하다. 살벌하다, 살벌해. 뭐 보고 알아야 되는데 <laughs> 잘 모르니까 그냥 아우 그냥 멋있네 하고. <laughs> 예, 아유 좋은 게 좋은 거지, 이쁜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좋은 게 좋은 거죠.
하면서. <laughs> 와, 이거 좀 멋있다. 이거 그거 custom 한 건가? RWB?
RWB 같은데.
Custom 한 거죠? 맞나? 맞는 거 같은데요? RWB custom? 아, 맞네. 와우. 아, 이것도 처음 본다. 이게 맞아요? 커피 올려도 되겠는데? <laughs> 진짜로? 이게 라인이 이거 뭐, 와, 얼마나 넓은 거야? 315. 아, 근데 옛날 차니까 좀 작아서 바디가. 와, 근데 개 이쁘다. 그러니까 저도 디자이너니까 그분 삶이 좀 부럽거든요. <laughs> 연말을 해가지고 <laughs> 해야 하나. 아, 와, 이거 합법이에요?
이걸 보세요. 불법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야? 와, 근데 개 멋있다. 일본에서 갓 넘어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일본에서 그 뭐라고 부르던데 이런 걸?
이런 거요?
네.
아니, 350Z가 진짜 많네요. 이 차도 근본이지. 옛날에 게임하면 무조건
다 갔나봐요.
청테이블 에디션이네. 아, 근데 멋있다.
이게 wrapping 올리고 그 위에다가 데칼 스티커 붙인 거잖아요.
네. 아, 그러겠네. 와, 이거 뭐더라, 이거? 이 차 뭐야? 아, MR2, MR2구나, 이게.
MR2인가요?
네, MR2. 진짜, 와, 관리 진짜 잘 돼 있다. 아, 그러니까요. 와, 이것도 glass roof네? 와, 지린다.
근데 이거 글라스는 나가면 답도 없겠는데요?
못 구하죠.
<laughs> 못 구할 것 같은데 커브라서.
제 저거 붙이는 거예요.
와, 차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이거 다음 세대가 약간 그 포르쉐 다음 세대 맞나?
저 니폰 차를 잘 몰라가지고 다 그거잖아요. 그 애니체.
요새 흰 바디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명함만 주는.
네.
와, 근데 브레이크는 AMG네. BBS 찐이겠죠? 이세카이 아이돌과 신서영이 함께 있는 <laughs> Electronic Social Club도 있고 근본이네요. 이야,
아, 아쉽게도 오토네요.
오토예요?
네.
아, 조금 아쉽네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여기 있는 모든 젠쿱 중에 제 젠쿱이 가장, 예, 그냥 제일 착한 아이인 것 같아요.
순정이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예, 다 따라고 보면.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아, 소리 왜 이렇게 이뻐요? 아, 너무, 너무 다른데?
저도 이기통의 맛이죠.
없어요.
아, 와, 38이 진짜 이쁘구나 소리가.
오로롱.
역시 조선 GTR이 맞아. <laughs> 진짜로. 아유, 아유 덥다. 네, 뭐 짧지만 잠깐 다녀왔어요. 오늘 여기 카밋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신 지인분을 잠깐 만나서 같이 다녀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 주차를 하러 딱 내려갔는데 <laughs> 와, 무섭더라고요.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가달라고 해서 같이 다녀왔고요. 되게 재밌네요. 저렇게 뭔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다 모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딱 쇼카들 보니까 진짜 으리으리하고, 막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포르쉐 RWB 그 body kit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와, 진짜 지리더라고요. 빵이 무슨 겁나 크고. 아무튼 저분도 젠쿱을 타셨어가지고 여러가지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의 결론, 젠쿱은 돈을 들여 타야 된다. 돈을 들이면서 타야 더 재밌다 라는 걸 좀 들었어요. 오늘 약간 이제 아까 지나다니는 뭐 젠쿱들도 보고 여기 세워져 있는 차량들도 보다 보니까 아, 튜닝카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오버핸드는 할 생각은 없는데, 오버를 때리고 출력을 높이는 데 좀 집중을 해봐야겠어요. 일을 얼마나 더 해야 되지?
돈을 한번 뼈 빠지게 한번 벌어보겠습니다. 저도 300마력 찍어보고 싶네요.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카밋이 있다고 해서 잠깐 다녀와 봤고요. 영상은 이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에 들어가서 유튜브 편집을 해야 돼요. 지금 11시라서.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